저는 오늘 스티커를 샀는데 좀 동물이 그려진 손그림을 좋아해서 그런 거를 위주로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좀 작은 스티커는 다이어리 맨 앞이나 그냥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이런 느낌은 제가 우주나 뭔가 공룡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서 그냥 좀 유용하게 여러 군데 잘 쓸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뭔가 날짜마다 표현하고 싶을 때 그냥 좀 간단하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이런 것도 표정이 좀 귀여워서 포인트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다이어리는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쓰고 있는데 안에 보면 그냥 이렇게 좀 일기 형식으로 쓰고 있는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그 날짜마다 이렇게 꾸미지는 못해도 좀 한 달마다 이렇게 일정 표시할 수 있는 공간에 스티커를 붙이면 좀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그렇게 좀 꾸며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이렇게 스티커를 사보았는데요. 저는 핑크색을 좋아해서 핑크색 스티커랑 귀여운 것도 좋아해가지고 이런 동물이 그려진 귀여운 것 스티커도 한번 사보았어요. 이제 제가 핑크색을 포인트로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트 모양 스티커와 동그라미 모양 스티커를 붙여서 중요한 날이나 아니면 좀 특별한 날 그럴 때 이런 스티커를 붙여서 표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일정을 위주로 다이어리를 쓰기 때문에 좀 포인트로 간단하게 주기 위해서 이런 강아지 모양 스티커 아니면 곰돌이, 강아지 이런 스티커도 같이 붙일 예정입니다. 제일 위에랑 제일 아래 공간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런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해서 위에랑 아래를 꾸밀 예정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리훈의 다이어리인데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는 만큼 다이어리도 핑크색으로 이렇게 사보았어요. 그리고 여기 귀여운 스티커를 붙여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일정을 적어서 주로 다이어리를 통해 일정을 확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산 볼펜으로 일정을 적어보면서 다이어리를 꾸며보겠습니다.
내가 많이 쓸게. 다이어리.
펜이 너무 굵어.
나 그렇게 좋아해. 사실 내 취향이 없어.
저는 9월에는 아직 일정이 이렇게 정확하게 나온 게 없어서 9월 1일에 개강을 표시하였고 좀 귀엽게 우는 듯한 그런 스티커를 붙여보았어요. 그리고 또 제 생일이 있기 때문에 생일도 적고 좀 설레하는 그런 <laughs> 표정의 스티커를 붙였어요.
여기 다이어리에 남는 부분에는 제가 이제 9월에 어떻게 살 건지 한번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제 점점 짙어지는 색상을 통해 더 시각적으로 예쁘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2학기 때 수요일에 공강이기 때문에 이렇게 달의 빈 칸에 이제 수공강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9월 1일에 개강이기 때문에 적었고, 이제 인강으로 하는 수업이 많아서 이렇게 강아지가 휴대폰을 보고 있는 스티커를 붙여봤어요. 제가 9월 둘째 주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21살의 모습을 잘 남기고 싶어서 9월 8일에 페이스 왁싱 하는 곳에 포인트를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로 함께 줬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9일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같이 다이어리를 꾸며보았는데요. 확실히 이렇게만 봐도 취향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좀 심플하고 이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걸 좋아해서 약간 스티커들도 좀 한눈에 조금 조금 사용해서 꾸며보았어요.
저는 딱 보면은 핑크색, 아기자기, 귀여움 이렇게 세 가지 상징적인 단어로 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리를 오늘 이렇게 꾸며보았는데 뭔가 귀여운 스티커들도 많고 꾸미니까 또 예뻐서 앞으로 이렇게 잘 많이 꾸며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몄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되게 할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운 문구사 같은 데 가서 아니면 인터넷으로도 요즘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다이어리나 귀여운 스티커들 사서 시간이 남을 때 집에서 이렇게 꾸며보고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